네, 안녕하세요. 카페 여러분. 민핑크TV가 돌아왔습니다. 네, 오늘은요, 이제 28을 찍으려고 하는데요. 네, 그래서 오늘의 소식은 19화에 이어서 20화에는 이것이 1000% 베스트 하우스라는 제목으로 이제 시작하게 되는데요. 지금 제가 제로원을 20 지금 쭉 봤잖아요. 그래서 21, 22화는 제가 토요일에 찍도록 하고요. 그리고 금요일에 라이브를 할 겁니다. 네, 금요일에 라이브 할 거니까 여러분들 일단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네, 그러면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누르시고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시작도 하겠습니다. 고고. 네, 이제 20화에서는 보신 것 같이 이제 <clears throat> 잠깐만요. 저는 또 까먹었네요. 네, 지난 내용으로 살펴보면요. 이제 스마일이 폭주를 했어요. 네, 폭주를 해가지고 지금 폭주를 했는데요. 이제 주신택이 이제 화나게 한 거죠. 그래서 이제 대결을 하던 중에 잠깐만요. 네, 대결을 하던 중에 근데 여러분들 18화에서 나왔잖아요. 19화, 20화에서도 나왔고요. 19화에서도 나왔는데 또 다른 인물이 나오죠. 네, 또 다른 인물이 나와서 이유를 이끄는 자라고 말하고 있는 딴 어떤 사람이 나와서 이제 레이드 라이저를 건네주면서 이제 이 사람은 이제 스마일을 잠깐만요. 그러니까 방해를 하죠. 네, 방해를 해가지고 지금 이겼다고 막 이렇게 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주신택이 얘기합니다. 이걸로 승부는 이긴 거나 다름이 없네요. 슈머기어는 복원해서 다름이 없네요. 라고 하자 슈머기어는 복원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주신택이 이겼다고 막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사장님 저를 우습게 보시는 겁니까? 라고 시작되고 있는 20화였죠. 20화가 그렇게 시작되었죠. 그래서 이제 한편 스마일, 이제 AI 인텔리전스 쪽에서는 이제 스마일이 복원이 <laughs> 죄송합니다. 네, 복원이 완료되었고요. 네, 복원이 완료되고 이제 스마일이 얘기합니다. 바로 신규 손님에게서 의뢰가 들어온 모양이에요. 라고 말하고 있는 스마일입니다. 네, 복원 중에 바로 신규 손님에게서 의뢰가 받은 모양이네요. 네, 들어와가지고 이제 여기 지금 주신택 있는 부동산도 지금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게다가 상당한 부자라고 라고 말하는데, 그래서 이제 누군데 이렇게 하자 이제 의뢰는 오시로 김도조 님이라는 사람이 이제 의뢰한 거네요. 그래서 이제 여기 지금 자막이 지금 일본판으로 지금 보신 것처럼 20화 그것이 1000% 베스트 하우스 이렇게 제목으로 시작되네요. 그래서 이제 오시로 김노조 씨를 찾아간 스마일과 주신택이 이제 왔죠. 와서 이제 얘기합니다. 이분이 얘기합니다. 내 주문 하나, 세 아들의 가족이 놀러온 만큼 큰 집이야 라고 말하는데요. 그래서 이제 이 주신택이 얘기합니다. 손님 좋은 물건을 메일로 보냈습니다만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그래서 이제 이분이 이제 의뢰한 분이 얘기합니다. 너 확실히 넓이는 문제 없을 것 같고 이렇게 하자. 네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그래서 주신택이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대답하는데요. 그래서 이제 주신택이 말하죠. 무엇보다 도심에 있는 제일 좋은 곳이라 가기도 편하고 충전도 아직 짧아서 자산 가치도 안 떨어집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주신택이었죠. 그래서 이제 이분이 이제 의뢰한 분이 얘기합니다. 이쪽 물건을 사는 게, <laughs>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제 주신택이, 죄송합니다. 네, 주신택이 얘기합니다. 이쪽 물건을 사시는 게 정말 이득일 겁니다. 라고 이제 말하면서 말하는데요. 이제 한편 이제 스마일 쪽에서는 이제 인부봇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인부봇이 이 집을 수리하고 있었어요. 네, 이 집을 수리하라고 이제 이 집 <laughs> 죄송합니다. 이 집에 왔는데 역시 주신택이 또 방해를 하네요. 네, 방해해가지고 인부봇이 얘기하죠. 그러니까 인부봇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이아 스펙만 있으면 있은 정보 수집도 손쉽지 이렇게 말하고 하면서 이제 인부봇을 합니다. 네, 인부봇을 건드리죠. 네, 그러니까 수리하는 걸 방해합니다. 그래서 왜 기계 따위가 인간의 일자리를 빼앗고 이거를 하면 안 되는데 지랄이야. 아니 원래 이런 말을 여기서 했어요. 네, 여러분 진짜입니다. 네, 제가 아니고 여기서 했습니다. 네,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네, 여러분들, 네, 여기 지금 자막에 지금 보면은 엑스나리아 이렇게 했는데 진짜 저는 아니고 여기 지금 주신택이 하는 말입니다. 네, 여러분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네, 그래서 햄빼 부리는 주신택이었죠. 네. 그래서 이제 햄빼를 부리는 주신택이었는데 이제 인부봇이, 네, 그러니까 목수 슈머기어 인부봇이 이제 폭주되죠. 네, 다시 폭주돼가지고 악을 가지는 인간은 절멸시킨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맘모스 마기어로 변신되고, 그래서 이제 이쪽 이제 주신택은 생각이 있었죠. 다시 레이드 라이더를 장착해서 웨일 라이더로 변신하는 주신택이었죠. 네, 주신택이었는데요. 그래서 이제 강경환이 그걸 보게 됩니다. 네, 그걸 보게 돼서 이제 마기어 대 레이더 싸움이 일어났죠. 그래서 그거를 이제 막으려고 한 강경환, 그러니까 강경환도 그걸 본 강경환도 이제 공격을 하죠. 네, 공격하는데 공격을 당해버렸죠. 그래서 이제 그리고 전 사장님도, 네, 전영원 사장님도 이제 공격하려고 이제 웨일레이더한테 갑니다. 네. 여러분들 아시던, 네, 전영 사장님은 가면서 제로 샤이니 어스토퍼로 변신해서 맞서 싸우게 되고요. 그래서 결국 승자는 여러분 다들 아시죠? 전영 사장님이죠? 네, 여러분들 있잖아요. 지금 여기 혹시 장소 어딘지 아시나요? 네, 여기 장소는 여러분들이 아실 수도 있는 분이 있을 거예요. 여기는 이그제드, 네, 가면더 이그제드의 그때 28화, 네, 맞아. 28화 때 뽀삐가 이제 공격 적으로 됐잖아요. 그때 적으로 됐을 때 이 장소가 나왔어요. 네, 그 제로원도 이 장소였죠? 네, <laughs> 죄송합니다. 말 꺼네요. 제로원도 이 장소로 이제 찍었나 보네요. 지금 여기를 보시면은 저는 이걸 보는데 뭔가 익숙한데 하는데 이그제드의 네, 28화에 나오는 그 장면이다. 네, 여러분들 혹시 아실 수도 있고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아신 분이 좀 있겠죠? 네, 지금 여기 장소를 보면 그때 뽀삐가 이제 앉아있었고 여기서 댄스 막 추고 있던 분이 있었죠. 이그제드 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네, 이 장소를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주신택은 이제 얘기합니다. 이렇게 해서 살아갈 수 없을 것 같아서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제 완패라고 합니다. 네, 완패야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완패야라고 말하는데요. 근데 말하는데 자이아의, 네, 자이아 회사에서 자이아가 이제 말하죠. 네, 자이아에 있는 차야가 얘기합니다. 이번 승부는 매상총액으로는 우리 자이아가 이겼어 라고 말하고 있는 차유아입니다. 그래서 이제 백현선 사장님이 얘기합니다. 제가 그러니까 AI 인텔리전스를 매수하면 못 웃게 될 겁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백현선 사장님이었는데 이렇게 이제 20화가 이렇게 끝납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에는 여러분들 다음에는 재판입니다. 네, 재판이고요.
여기에 드디어 빙고가 나오게 되는데, 여러분들 익숙한 얼굴 누군지 아시나요? 네, 당연히 저는 알 것 같은데요. 이분은 이제 파워레인저, 잠깐만요. 네, 갤럭시 포스에서 이제 피닉스로 이제 했던 사람인데, 여기에 또 나오네요. 네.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은 이제 빙고로, 이제 휴머기어로 이제 나오게 됩니다. 네, 여러분들 이 장면은 익숙하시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세 번째 배틀인 것 같은데, AI 변호사와 이제 검사의 <laughs> 재판 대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다들 일단 이렇게 28을 이렇게 했는데, 28을 제가 19, 28을 봤는데요. 조금 욕이 조금 나오긴 하는데 괜찮습니다. 네. 저는 조금 참고 이렇게 봤고요. 혹시나 일본판을 보다가 한국판을 본 분들도 아실 건데, 네, 한국판을 보다가 일본판을 보면은 똑같습니다. 네, 똑같으면서 이제 네, 내용은 다 똑같습니다. 네, 내용은 다 똑같고요. 그래서 저는 일본판 먼저 보고 일단 지금 한국판을 보는데, 여기 일본판에서 슬슬 올라왔는데 이제 한국판에서 또 슬슬 올라가지고 자 이렇게 자 내리고 이렇게 봤습니다. 네, 그러니까 화를 내리고 이렇게 다 봤어요. 네. 그래서 19, 20판은 화가 조금 날 때도 있지만은 그래도 좀 좋은 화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하우스 이거를 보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괜찮은 것 같고요. 그래서 다음 화는 이제 아까 전에 <laughs> 말했던 대로 토요일, 네, 토요일에 시간 되면은 제가 한번 찍어서 여러분들께 올리도록 하고요. 아니면은 라이브 때 28을, 그러니까 영상 한번 찍고요. 영상으로 21, 22를 찍고요. 라이브에서도 한번 할까 이렇게 생각 중인데, 여러분들이 어떤 게 나오시는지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네, 그래서 이렇게 오늘 20판을 이렇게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평분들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가평님들 아주 스키고 차오. 네, 금요일에 라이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평님들 안녕.